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은요, 만차랑 단호박 재배 방법에 대해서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맷돌호박 재배 방법, 땅콩호박 재배 방법에 이어서 세 번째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만차랑 단호박 재배 방법에 대해서 어, 방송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호박 중에서 제일 많이 열리는 호박이요, 만차랑 단호박입니다. 무려 한 포기에서요, 평균 삼십 개, 사십 개 수확하지만 백 개까지 수확할 수도 있습니다. 호박 넝쿨이요, 이십 미터 이상까지 뻗어가는 게 만차랑 단호박입니다. 만차랑 단호박은 씨앗으로 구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호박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야 됩니다. 한 평당, 어, 이 만차랑 단호박은 호박 넝쿨이 많이 뻗기 때문에요, 열다섯 평에서 이십 평에 한 포기만 심어야 돼요. 그리고 호박 넝쿨이 뻗어나갈 때 절대 원줄기를 잘라주면 안 됩니다. 자연 그대로 방임해야 아, 넝쿨이 많이 뻗어나가서 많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 중기 생육기 이제 과정인데요. 이제 유월달 날씨가 밤낮 기온이 올라가면요, 호박 넝쿨이 아주 왕성하게 뻗어서 전 밭을 막 다 이제 뒤덮는 시기입니다. 네, 이렇게 호박 꽃이 피는, 어, 시기에는요, 아침에 날씨가 좋아야, 비가 안 와야, 어, 호박들이 착과가 잘 됩니다. 호박꽃은 하루살이 꽃이라고 했죠. 내일 또 안 핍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좋아야 이 호박들이 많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지금 부지런한 벌들이, 어, 지금 수정을 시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온 밭을 다 뒤덮었어요. 이제 중기 생육기로 들어가면요, 지금 호박들이 막 넝쿨 속에서 지금 뭐 꽃이 피고 열리고 정신이 좀 없습니다. 예, 이때쯤 이제 칠월 중순부터 팔월 달까지요, 호박파리 유충 피해가 크기 때문에 이 만차랑 단호박은 반드시 막걸리 트랩을 만들어서 호박밭 군데군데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만차랑 단호박은 늦게 열리는 호박들이 많기 때문에요. 반드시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줘야 호박파리 유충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만차랑 단호박은 호박 넝쿨이 많이 그 뻗기 때문에요. 호박이 또 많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기 생육기로 이제 들어간 호박들이 지금 어, 이미지가 아, 지금 보이죠? 먼저 열린 애들은 먼저 일 차 수확을 해줘야 됩니다. 호박이요, 늦게까지 계속 열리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면요, 호박들이 갈라지고 너무 그 수확기가 이제 넘어버리면 썩어버려요. 속에서 막 물이 차가지고요. 그래서 이 수확기를 판단하는 방법은 호박 꼭지가 단단해지고 놀놀해질 때 수확 적기입니다. 그래서 일 차 수확을 먼저 어, 해주고 또 이 차 수확을 어, 하고요. 서리가 오고 나면 마지막 삼 차 수확을 해야 됩니다. 세 번 나눠서 어, 수확을 하는 게 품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수확한 때는요, 어, 컨테이너 사과 상자에 담아서 어, 수확을 해야 호박들이 어, 상처가 안 나고 어, 품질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또 호박 꼭지가 단단해요. 만차랑 단호박은. 그래서 수확할 때 어, 꼭지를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서 전지가위로 예, 자르면 예, 좋습니다. 이 호박 꼭지가 꼭지끼리 부딪히면요, 어, 호박에 상처가 나가지고 저장이 잘 안 돼요. 잘 썩어요. 그래서 운반할 때 일 톤 차에다 이렇게 실을 때도요, 상처가 안, 안 나게 일 단만 싸야 돼요. 뭐 많이 실는다고 막 그 높이 이렇게 쌓다가는요, 호박들이 상처가 많이 납니다. 네, 호박밭에 이렇게 차량이 직접 들어가서요, 어, 운반을 예, 하면 되고요.
또 호박을 수확할 때는요, 그냥 수확해서 골망에다 놔버리면 호박 넝쿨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반드시 상자에 담아서 이렇게 나란히 놔주면 어, 차량에 실을 때, 운반 작업할 때 예, 좋습니다. 호박을 다 수확하고 나서 서리가 온 후에 가보면요, 호박들이 군데군데 그냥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호박 수확할 때 상자에 담아서 놓아야 나르기가 좋습니다. 네, 수분수 호박을 반드시 어, 심어줘야 호박이 많이 열립니다. 수분수 호박은요, 이렇게 어, 두 가지 품종이 있고요. 호박 모종을 구입할 때 수분수 모종을 줍니다. 예, 만차랑 단호박 모종은요, 고향나루 어, 저희 형님 농장에서 모종을 어, 판매하니까요. 내년 봄에 만차랑 호박 모종을 구입하시, 구입하실 분들은요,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를 예, 해 드리겠습니다. 만차랑 단호박 씨앗은 호박씨 한 알에 칠만 원, 팔만 원이에요. 일본에서 이제 어, 육종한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팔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형님 농장에서 어, 모종을 길러서 파니까요. 어, 내년 봄에 연락 주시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만차랑 단호박은 수확해서 숙성을 잘 시켜야 됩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 숙성을 시켜야 제맛이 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숙성이 잘 된 호박들은요, 이렇게 잘라보면 과육 색깔이 아주 진황색으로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아주 맛이 일반 단호박보다요, 당도가 훨씬 좋아요. 그러나 숙성이 덜 된 호박들은 또 당도가 떨어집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 반드시 숙성시켜서 판매해야 됩니다. 자, 호박을 이렇게 사 등분으로 어, 잘라서 어, 감자칼로 이렇게 벗기면요, 아주 손질하기가 너무 좋아요. 예, 저희 동네 아주머니들이 지금 호박죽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지금 껍질을 이렇게 벗기고 있어요. 아주 한 사람이 하루에 백 킬로그램까지 벗겨요. 아주 이 만차랑 단호박은 타원형이라 사 등분 자르면 아주 잘 벗깁니다. 아주 작업하기가 아주 좋아요.
네, 색깔이 아주 너무 좋아서요. 이렇게 만차랑 단호박으로 죽을 쏘게 되면요, 아주 뭐 노랗습니다. 보세요. <laughs> 그래서 만차랑 단호박 일반 가정에서 이렇게 호박죽을 해먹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구입을 해, 해주시는데요. 어떤 숙성을 잘해서 이렇게 판매해야 소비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네, 색깔 보세요. 아주 진황색으로 너무 예쁩니다. 네, 내년에 만차랑 단호박 농사를 계획하시는 분들은요, 전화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